첫 번째 화살로 인한 고통에 우리는 스스로 더 많은 고통을 더합니다. 실제로 일어난 일 때문에 괴로운 것이 아니라 그 일에 대해 우리가 만들어낸 이야기 때문에 더 괴로워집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고통 중에서 얼마나 많은 것이 실제로 일어난 일 때문이고 얼마나 많은 것이 여러분의 생각 때문인지 한번 살펴보세요. 과거의 일을 계속 후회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비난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스스로에게 두 번째 화살을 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화살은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아픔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화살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연습해 보세요. 괴로운 생각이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속으로 말해 보세요. 아, 이건 두 번째 화살이구나. 그리고 그 생각을 그냥 바라만 보세요. 판단하지 말고, 쫓아내려 하지 말고, 그냥 지켜보세요. 연습하다 보면 조금씩 달라질 것입니다. 생각과 나 사이에 작은 공간이 생길 것입니다. 그 공간에서 여러분은 자유를 느낄 것입니다. 여러분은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생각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세요. 오늘 하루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두 번째 화살을 쏘지 않기를 바랍니다.